여섯 시 삼십육 분입니다. 오늘은 토요일이고요. 제가 뭘 해볼 거냐면 디톡스를 해보려고. 짜잔. 요 제품 제가 광고에 당했습니다, 여러분. 광고 아니고 내돈내산이고, 이 디톡스의 효능은 붓기 완화, 식욕조절, 가벼운 다이어트, 건강한 피부 컨디션으로 약간 돌려준다고 하거든요. 디톡스를 한 번쯤은 해야지 생각은 하고 있었거든요. 사람마다 디톡스하는 목적이 다르잖아요. 제가 디톡스라는 목적은 몸 안에 노폐물을 배출하고 깨끗한 것들을 좀 채우기 위해서 cleanse, 그리고 식단 초심으로 돌아가자라는 목적이 조금 큽니다. 이게 성공할 수 있을지 나도 몰라. 일단 하는 데까지 한번 해볼게요. 지금 마음은 사십팔 시간? 그까짓 거 뭐 성공하고 싶지만, 왜냐면 이게 하루 만에 하는 것이 아니라 이틀 동안 하는 거거든요. 일단 한번 하는 데까지는 해볼게요. 디톡스를 하기 위해서 제가 준비한 거는 원액, 쉐이커통, 물. 물을 많이 마셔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준비가 됐습니다. 이지 모드랑 베이직 모드가 있더라고요. 찾아보니까 저는 베이직 모드로 한번 가볼 거거든요. 자, 여기서 이제 먹는 방법이 있더라고. 이 주스 원액을 물에다가 타서 하루에 네 번, 이틀 동안 사십팔 시간 동안 여덟 번, 사십팔 시간에 나눠서 마시는 거거든요. 일 대 일 비율로 물에다 희석해서 얘 백이십오 밀리리터, 물이 백이십오 밀리리터 해서 한 번 마실 때 이백오십 밀리리터 정도 마시면 된대. 시간은 네 시간 간격. 아, 그리고 너무 힘드신 분들은 아침 저녁으로 계란이나 샐러드 하나씩 이렇게 추가해서 먹어도 된다고 하거든요. 상황 봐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여섯 시 사십 분이니까 일곱 시에 첫 잔을 마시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해보는 거지. 제가 실은 디톡스를 여러분, 내가 뭐 몇 년 전에 했지? 그때는 뭐 식단 이렇게 안 하고 운동도 꾸준히 안 했을 때거든. 땡땡땡땡 브랜드 거 하루 하는 디톡스가 있었어. 제가 그거를 실패를 하고 그날 저녁에 라면을 끓여 먹었거든요. 또 몰라. 근데 이거 하다가 저녁에 실패할지. 근데 일단 내가 해보겠다는 겁니다. 왜냐면 너무 많이 먹었잖아. 방학이다, 뭐 치팅데이다 해가지고 몸 안에 아무래도 노폐물이 쌓였을 거란 말이야. 그거를 조금 배출하고 싶은 마음이 커서 지금 이걸 하는 거예요. 아무튼 뭐. 자, 디톡스 첫째 날 몸무게 한번 재볼게요.
몸 좀 풀어줍시다. 얘부터. 모든 동작을 오버해서 하지 않아야겠어. 에너지를 많이 뺏기면 안 되니까. 이 볼 원래 사이에 요게 들어가 있거든요. 요 미니 까만 볼이 들어가 있단 말이죠. 요거 진짜 매운맛이야, 여러분. 이것도 발바닥에 두고, 아, 예, 까만색. 이 안에 이렇게 딱 넣어 놓을 수 있어. 근데 잠그진 않아. 살짝 이렇게 그냥 걸쳐 놓는 거. 이 정도로. 아, 시원해. 요만큼 남은 것 같아. 음, 목 뒤에도 좀 발라주고 남은 거 이 팔목에다 조금 발라요. 요거 <laughs> 괄사. 이따가 발레학원을 갈 거기 때문에 스트레칭은 발레학원 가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진짜 시원해. 여기 있죠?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가 진짜 시원하더라. 요거 해야지, 요거. 우주야. 마지막. 누가 발할지 지금 이 발사탕 하면 돼요? 안 돼요? 어, 으르렁 댄다. 근데 으르렁 댄데 웃겨. 꼬리 흔들어. 음, 귀염둥이야. 발사탕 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laughs> 이거 하면 안 돼. 물 백이십오 갑니다. 음, 되게 베리 오십. 쿠팡으로 주문했거든요. 어제 오자마자 충전도 완충시켜놨어. 오, 이렇게 자동으로 섞어줘. 흔들 필요가 없어. 좋은데 이거? 전부터 사고 싶었거든. 근데 제가 딱히 뭐 쉐이크 이런 걸 자주 마시지 않으니까 이걸 킵했었는데 하, 이참에 하나 샀습니다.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화이팅!
진짜 맛있다. 그냥 포도주스 먹는 맛이야. 와, 그 예전에 했던 그 디톡스 그 제품은, 아니 뭐 이렇게 비교해서 좀 그렇지만 저는 그거를 처음 해봤기 때문에 당연히 이 제품이랑 비교가 되잖아. 그거는 마시기가 진짜 힘들었거든. 아무튼 그건 진짜 힘들었어. 근데 이건 맛있어. 좀 달아. 솔직히 물 좀 더 타고 싶거든? 나는 여기다가. 근데 뭐 물을 마시면 되니까 또 이 통 물로 가볍게 한번 씻어야겠다. 그죠? 이거 이제 다녀와서 드시면 될 것 같아. 요거 들고 출근하는 걸로. 발레학원으로 출발. 가는 길에 오빠랑 후추 좀 내려주고 가겠습니다. 오빠 너무 오늘 에너지 많이 쓰지 마.
감사합니다. 아, 근데 나 몸 바빠.
아, 바빠? 아, 난 최대한, 나 지금 발레 가가지고 살살살살살 해야겠다 진짜. 오빠 화이팅 하자 우리. 물. 씻는 거 대기하고 있어. 가루. 쑥 냄새나, 쑥.
몸을 사리려고 했거든. 근데 이게 하다 보면은 몸이 안 사려진다니까. 잘하고 싶어가지고. 아, 얼굴에 조금 바르고 집 가서 샤워는 하고 지금 레슨하러 가야 되거든요. 아, 여러분 요거, 요거 괜찮더라고요. 비건 이거 선크림. 향도 엄청 좋고요. 가볍고 부드럽게 적당히 톤업도 되고 좋더라고. 이거 선물 받았는데 이게 허블룸? 봐봐. 이렇게. 진짜 샤워는 안 하고 이게 뭐 하는 짓인지 모르겠다. 이거 베이지크 플랫 화이트. 이거 조금 내가 유일하게 하는 색조가 여러분 치크잖아? 생기를 조금 줘야 된다고요, 여러분. 이렇게 좀 바른 다음에 티 나나? 그 다음에 여러분 내가 요즘에 바르는데 여기 있죠. 콧잔등 이렇게 여기 있잖아. 여기 이렇게 약간 연결되게 이렇게 됐습니다, 여러분. 이 정도면 됐지 뭐. 됐고요, 여러분. 제가 지금 이제 가방 정리가 안 돼 있는 것도 안 되거든. 나도 가방 정리는 가방 속도 항상 딱딱딱 자리에 있어야 돼. 그래야지 직성이 풀리는 스타일. 스커트 들고 가는데 스커트를 안 입었네. 가봅시다, 여러분. 아직까지 하나도 안 힘들다. 오히려 오전에 조금 배고팠던 것 같아. 해봅시다. 근데 저 이빨이 너무 <laughs> 아니 너 저기 이빨 가짜 이빨 저거.
왜요?
세 시 오 분입니다, 여러분. 아직 속단하기 이르지만 할만하다. 이거 되게 좋다, 텀블러. 물을 진짜 많이 마셨어. 이제 씻어야겠다. 몸에 노폐물아 빠져 나가라!
지금 아까 발레 갔다 와서 씻고 오빠랑 후추 퇴근하기 전까지 지금까지 계속 편집을 했습니다. 내일 업로드 예정이고. 후추야! 후추야! 이리 와! 이리 와봐. 후추 이리 와봐. 이게 팔백팔십인데 오늘 이거 한 통 다 마시고 지금 두 통째 마시고 있고, 이거는 따뜻한 물이야, 여러분. 그 온수랑 정수 섞었거든요.
지금 시간은 여러분 여섯 시고 견과류, 뭐 계란, 샐러드 이렇게 좀 먹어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일곱 시 주스 먹기 전에 저 방토랑 계란 하나 먹으려고. 아니, 오빠 오늘 아침 이거 타갔잖아. 근데 오빠도 세 번은 먹었거든요, 이거를. 근데 오빠는 여기서 그만하겠대. 중단. 그래서 그냥 오빠 자유롭게 탄소 도시락 시켰는데 육개장까지 물 부어버렸네.
위장을 쉬게 만들어줘서 그 염증, 몸에 있는 염증을 좀 줄여준다 하더라고.
진짜 맛있다.
근데 오히려 위장이 안 좋은 사람들은 주스 디톡스를 하면은 더 안 좋을 수 있대.
저는 계란 두 알 먹고 오늘 끝낼게요. 할만하지? 할만한데 달아.
다.
난 단 게 제일 힘들어.
그래서
지금 혓바닥이 너무 달아가지고.
몸에 좋은 지방이나 단백질 안 먹기 때문에 에너지가 없어서 저혈당이 올 수 있기 때문에 과일들을 많이 넣어가지고 과즙으로 당을 올린대.
음,
저혈당 안 오게.
꿀맛이다. 진짜 맛있다. 계란. 내가 어쩌다가 갑자기 디톡스를 한다고 했지? 근데 취지는 좋았잖아. 아직 진행 중이야. 기다려 여러분. 내일까지 할 거니까.
식욕이 올라오는 거지.
음, 식욕이 올라온다. 그래서 베이직 모드를 하면 그냥 베이직 모드를 해야 되는 거지. 와, 난리 났네 진짜. 육개장, 내 육개장 제일 좋아하는데 침 나와버리네. 두 번째, 이 마지막이잖아 이제.
근데 너는 디- 굳이 디톡스 안 해도 음식을 깨끗하게 먹기 때문에 안 해도 되는 것 같아.
음, 음. 나도 그 생각했어. 내가 굳이 디톡스가 필요한가? 근데 음, 그간 이 여름방학 시작하고 여행 다녀오면서 이렇게 많이 먹었던 것들이 주마등처럼 싹 스쳐 지나가면서 아, 한 번쯤 해도 괜찮겠다.
운동도 열심히 하고.
내일 레슨 세 개인데 악기도 불어야 되고. 일단 오늘 사이클은 패스. 일단 폼 롤러만 가볍게 해주고 잘 거거든요. 좀 불었다, 그지?
많이 불었네.
음, 꼬들꼬들해야 맛있지. 잘 먹네. <laughs> 근데 막 저게 엄청 먹고 싶진 않아. 진짜 나 지금 먹으라고 하면 샌드위치? 닭가슴살 샌드위치 먹고 싶어. 뭔가 단백질, 그 고기 단백질을 먹고 싶다. 여섯 시 오십구 분 주스 제조할 시간. 마시겠습니다. 오늘의 마지막 주스. 끝. 이제 좀 먹어야 될 것 같아요. 한 요 정도 먹겠습니다. 배고파서 안 돼.
이러다 죽어. 삼십일 일입니다. 어제가 삼십 일이었죠? 한번 재볼게요. 와우. <laughs> 영 점 육이나 빠졌어. 자, 일단 영 점 육 정도 감량이 됐고요. 뭐가 빠졌는지 봅시다. 어, 체지방량이 빠졌네. 골격근량을 지켜냈습니다. 발레를 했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어, 내장지방 내외도 떨어졌어. 나 지금 내 몸 가지고 실험 중이냐?
지금 일어나서 화장실 갔다가 체중 재고 물, 따뜻한 물이에요. 이거 샀습니다. 여러분, 일단 지금까지 내 느낀 바를 얘기를 해줄게. 어제 하루 했잖아요. 저녁 주스 이후에 견과류 한 줌 먹고 잤거든요. 진짜 맛있더라. 첫 번째, 배는 안 고파. 할만해. 그 주스가 워낙 달기 때문에 배는 안 고픈데 에너지가 좀 딸려. 그 기력이라고 하죠. 기력이 약간 딸려. 제가 어제 발레를 해서 더 그런 것도 있어요. 발레가 워낙 고강도 운동이니까. 그래서 살짝 힘이 없는 느낌. 먹던 게 있으니까 안 먹고 이제 주스만 마시려고 하니까 아무래도 그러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주스가 달아요. 근데 내가 단 거를 이렇게 별로 안 좋아하잖아. 한 세 잔까지는 마실만 했어. 네 잔째부터 약간 그 단맛에 물리더라고. 배고프면 참을만한데 이거를 내일 이 단 거를 또 하루 네 잔을 마시면서 하루를 더 버틸 수 있을까라는 고민이 들더라고요. 이게 그 단맛이 아닌 좀 더 심플한 맛이었으면 오늘까지 계속해도 괜찮았을 것 같거든요. 근데 아, 단맛 때문에 나는 일단 좀 단맛이 제일 힘들었어요. 결론은 그러니까 열네 시간에서 열여섯 시간 간헐적 단식은 가끔 한 번씩 할 수 있을 것 같아. 제가 최근에도 한 한두 번 정도 간헐적 단식 해봤는데 할만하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이틀 동안 사십팔 시간 동안 단맛의 주스를 마시면서 디톡스는 나는 저한테는 별론 것 같아. 일단 단맛의 주스가 힘들어. 그게 포인트. 저는 어제 하루 경험해본 걸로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그거 아시죠? 지금 평소 저의 몸무게 그람수로 체중이 내려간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야. 뭐 체중 감량이 목적도 아니었고 그냥 몸에 노폐물을 조금 배출하고 클린한 걸로 채우면서 초심으로 돌아가자 이런 마음으로 디톡스를 시작한 건데 이 정도면 충분한 것 같습니다. 원래 먹던 이렇게 깨끗한 식단으로 먹는 걸로. 유산균 먹던 대로 글루타치온 먼저 먹고요.
요거 파지티브에서 오일 그때 보내주신 거 먹던 대로 잘 마시겠습니다. 짠! 예, 오나온 밑에 오트밀, chia seed, 요거트, 블루베리 딱 이렇게만. 와, 나 지금 블루베리도 달 것 같아가지고 입이. 짜잔. 잘 먹겠습니다. 끝. 음. 여기다가 뜨거운 커피 지금 한 잔 탔어. 에너지를 올리기 위해서 엠씨티 오일 있잖아요. 이거 예전에 사둔 거. 반 정도만 탔어. 오빠가 타줄까? 오빠 거 나머지 반 타고. 엠씨티 오일 효능. 오늘 가지고 다니면서 물이랑 같이 마시려고. 어제 커피도 안 마셨거든. 고고. 레깅스에 어, 어떡할 건데 이거. 열두 시 삼십일 분이야. 이게 서서히 조금 보식처럼 먹어야 될 것 같아가지고 그렇게 먹으라고 또 써있어. 칼로리 되게 낮네요 이거. 육십 칼로리밖에 안 하는데. 잘 마시겠습니다. 이건 되게 되게 묽어요. 저는 이거 베지밀 맛이 좀 나가지고 오빠 줬는데 맛있네 또 먹어보니까. 나쁘지 않다. 두유 맛 조금 나네. 음. 레슨 다녀올게요. 파리바게뜨 좀 사가야 될 것 같아. 이거 맛있겠네. 어, 샐러드 먹고 싶었는데 샌드위치 하나 먹죠 뭐. 이렇게 들어가 있네. 음, 맛있다. 몇 개, 다섯 개 들어있거든? 몇 개까지 먹을지 모르겠어.
네 개. 와, 잘 들어가네. 저녁을 좀 가볍게 먹어야겠다. 다 먹었어. 이거 한 줄. 다 먹었어. 난 세 개만 먹으려고 했는데 먹다 보니까 다섯 개까지 먹어. 먹었으니까 운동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체육관 갈 수 있겠지? 시간 안에? 끝. 내 거 아니고요. 오빠 저녁에 맥도날드 먹고 싶다고 해가지고 시켰더니 문 앞에 와 있네. 여섯 시 이십육 분 저녁 이거 점심에 못 먹었던 닭가슴살 샐러드 먹으려고요. 샐러드를 좀 먹어줘야 돼. 아, 샌드위치 먹은 게 운동하고 나니까 소화가 돼서 그냥 먹어도 될 것 같아.
음,
난리 났다.
그거
치킨 너겟도 시켰거든요. 맛있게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 음, 맛있네. 어,
맛있게 드세요. 헬스장에서 내가 제일 마지막에 나왔다.
여섯 시간 약간.
오십, 어, 오십팔 분까지 러닝머신 뛰다가 나왔어. 샌드위치 먹으니까 에너지가 좀 올라와서 운동할 수 있겠더라고. 그래서 음, 건강하게 드십시오. <laughs> 여러분, 평소에 너무 몸에 안 좋은 거 많이 먹고 디톡스 빡세게 하지 마시고.
뭐 안 좋은 거 뭐 그렇게 먹은 거 없잖아.
음. 여러분, 사이클까지 타줬습니다. 끝. 와, 골격근량이 떨어져 버렸어요, 여러분. 근력 운동해야겠네. 열심히 먹고, 그쵸? 디톡스는 여기까지입니다.